그럼 영에서 마이너스 파이 빼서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게 마이너스 파이가 되죠. 그 다음 파이에서 영을 뺀 값에 일을 곱해주면 이게 파이가 되어지죠. 결국 요거는 마이너스, 요건 플러스 일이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가 된다? 에이 제로는 영이 되어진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분의 일에다가 integral 마이너스 파이에서 플러스 파이까지 자, 에프엑스 곱하기 코사인 엔엑스를 적분한다겠죠. 자, 뭐라고요? 에프엑스 곱하기 코사인 엔엑스 자, dx. 요거도 마찬가지죠. 주어진 함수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제로까지는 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마이너스 코사인 엔엑스를 적분하는 거고, 자, 파이분의 일에서 그대로 곱해주면 되고, 영에서 파이까지는 요 에프엑스에 해당되는 함수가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코사인 엔엑스를 우리가 적분하면 되어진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요 적분은 우리가 파이분의 일에다가 요걸 적분하면 마이너스 n분의 일 사인 엔엑스 이렇게 되어지고, 마이너스 파이에서 영까지 파이분의 일에다가 n분의 일 사인 엔엑스 자, 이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x 대신에 영을 대입해도 영이고 x 대신에 마이너스 파이를 대입해도 이 사인 값은 다 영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랍니다. 요 놈도 영이고 요 놈도 영이니까 이 결과는 뭐가 된다? 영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요 위에다 적어 놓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이제 에이엔은 몽땅 다 뭐가 된다? 영이 되더라. 이런 얘기죠. 이게 뭐가 되더라? 영이 되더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비엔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비엔을 한번 적어 봅시다. 자, 비엔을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은 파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플러스 파이까지 에프엑스, 요 코사인 엔엑스 자리에 사인 엔엑스 오면 되죠. 그죠? 에프엑스 곱하기, 자, 이전에는 사인 엔엑스가 오면 된다. 자, 요거도 우리가 범위로 나눠 보겠습니다. 먼저 마이너스 파이에서 자, 제로까지는 에프엑스 자리에 마이너스 일이 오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인 엔엑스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 파이분의 일에다가 영에서 파이까지로 잡았을 때는 요 에프엑스 자리에 일이 오면 되기 때문에 사인 엔엑스라고 우리가 이렇게 우리가 적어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것은 이제 우리가 파이분의 일에다가 요 사인 엔엑스를 적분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고, 그쵸? 코사인 엔엑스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죠. 그리고 n분의 일 나오고 코사인 엔엑스죠. 이렇게.
자, 사인 엔엑스는 적분하면 마이너스 n분의 일 코사인 nx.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자, 요 두 놈은 파이분의 일은 공통이니까 파이분의 일 전체적으로 묶어내버리고 코사인 요 x자리에 영을 대입하면 이게 일이 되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n분의 일이 되어지고 여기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가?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별도로 한번 봅시다. 자, 코사인 마이너스 n 파이죠. 그렇죠? x 대신에 마이너스 파이를 대입하면. 자, 코사인 우함수니까 그냥 코사인 n파이하고 같, 일단 같, 같습니다. 이렇게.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런데 코사인 n파이라는 것은 n이 일일 때는 마이너스 파이, 일 파이니까 마이너스 일, 일 되고 n이 이면 이 파이니까 일 되죠. 그러니까 n이 홀수일 때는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n이 짝수일 때는 이 값이 플러스 일이 되죠. 요걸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한 방법은 마이너스 일의 n승이라 표현하면 되죠. n이 홀수면 마이너스 일, 짝수면 플러스 일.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자, 우리는 지금 영을 대입한 값에서 마이너스 파이를 여기다 대입한 값을 빼야 되는데, 자, 요게 n분의 일은 있고 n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일분의 n이니 마이너스 일의 n승이니까 우리가 요걸 요렇게 우리가 표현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플러스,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파이를 대입하면 똑같은 원리죠. 자, n분의 마이너스 일에다가 우리는 마이너스 일의 n승. 자, 다시 한번 코사인 nx 자리 nx에다가 x 대신에 파이를 대입하면 요 결과는 마이너스 일의 n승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 원래 요 마이너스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온 거고, 자, 빼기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요게 일 되니까 마이너스 n분의 일이죠. 마이너스 n분의 일을 빼게 되면 뭐가 된다 이게? 플러스 n분의 일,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요걸 우리가 여기다가 정리해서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게 되면, 자, 여기에 지금 자, 파이분의 일은 자, 공통 우리가 묶어낸 상태고 n분의 일하고 n분의 일이 만나면 n분의 이가 되어지죠. 그리고 요 놈하고 요 놈이 만나면 역시 마이너스는 공통이고 똑같은 게 두 개죠. 즉 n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n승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파이분의 일에다가 자, n분의 이도 묶어내버리면 이제 일 빼기 마이너스 일의 n승이 가로 안에 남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이걸 우리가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의 푸리에 급수는 공식상 이렇게 되어지는데, 제일 먼저 에이 제로는 요 값은 지금 영이라고 그랬죠. 영이죠. 그리고 에이엔이 영이라 했으니까 요놈, 요와 같은 A 값들은 몽땅 다 영이라는 얘기죠. 자, 계속 이어졌으니까 다 영이죠. 그리고 이제 비원이 뭐냐? n 대신에 여기 일이 들어가는 거죠. 비원에. n 대신에 일이 들어가면 여기 n 대신 일 들어가고 여기 일 들어가면, 자, 요게 지금 일 빼기는 이가 되죠. 그죠? 그러면 자, 비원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파이분의 일에다가 n 대신 일 들어가면 일분의 이에다가 요 가로가 이죠, 이. 그럼 결국 이게 뭐가 되죠? 파이분의 사가 된다는 거죠. 뭐가? 비원이. 파이분의 사. 그리고 비투는 뭐가 되죠? 비이는 n 대신에 여기 이가 들어가면 이게 플러스 일 돼버리죠. 일 빼기 영 되니까 요 비투라고 짝수는 무조건 이게 영이 돼버리죠. 그죠? 요 부분이 영 되니까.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비쓰리는 뭔가? 자, 비쓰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n 대신에 삼을 대입하면 파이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이에다가 여기에 삼이 들어가면 요게 마이너스 일 되니까 일 빼기는 이가 되어져 가지고 이게 이가 되어지죠. 그럼 요것은 뭐가 되죠? 결국 자, 파이분의 사 곱하기 지금 삼분의 일 이렇게 되죠. 즉 파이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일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짐작을 해봅시다. 그러면 B에 지금 우리가 삼은 이렇고, 자, B의 사는 또 짝수니까 영이 되겠죠. B의 오는 어떻게 될까요? 오는 파이분의 일에다가 여기 오 들어가면 오분의 이에다가 여기 오 들어가면 이, 요 가로 안에 이가 되어지기 때문에 결국 지금 파이분의 사 곱하기 오분의 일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비 오자리가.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걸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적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 몽땅 다 영이고, 요 자리에 파이분의 사를 적용하면 파이분의 사 곱하기 사인 일 엑스. 그 다음 이제 요 자리에 지금 파이분의 사는 공통이고, 자, 삼분의 일하고 사인 삼 엑스가 만나죠. 그럼 요것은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다? 삼분의 사인 삼 엑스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가다 이제 비삼, 비사 사인 사 엑스, 그 다음 비오 사인 오 엑스가 오겠죠. 그럼 비오 자리는 요거기 때문에, 자, 파이분의 사는 공통이고, 자, 사인 오 엑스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오분의 사인 오 엑스 이렇게 되어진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런 식으로 함수 에프엑스에 뭐가 되어진다? 급수 전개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이 푸리에 급수 전개를 이와 같이 에이 제로, 에이엔, 비엔 그리고 에프엑스 이렇게 완전히 공식화 시켜서 계산해도 상당히 복잡하죠. 근데 우리가 만약에 무식하게 원래 어, 그쵸? 무한 정규 직교 집합을 생각을 하고 일일이 그거 하나하나를 갖다 계산해서 푸리에 급수 전개하려고 그러면 계산하다 날새겠죠. 그쵸? 그래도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푸리에 급수를 공식화 시켜서 기계적으로 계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공부한 공식이랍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푸리에 급수가 뭐냐니까 몰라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푸리에 급수는 어떠한 무한정규 직교 집합의 뭐다? 지금, 지금 원소들을 가지고 일 차 결합으로 표시한 것인지는 적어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아까 거기서 말하는 무한정규, 그쵸? 직교 집합은 요 P값이 파이일 때 얘기죠. 그쵸? 만약에 P값이 파이가 아닐 수도 있죠. 그쵸? 그렇게 되면 또 집합의 내용이 파이 대신에 다른 값이 들어가면 또 달라지겠죠. 그쵸? 어쨌든 그런 유형의 무한정규 직교 집합의 일 차 결합으로 표시하는 과정을 조금 더 이렇게 공식화 시켜서 기계적으로 풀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이 푸리에 급수 공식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구체적인 실전 문제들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풀면서 또 이제 푸리에 급수 관련된 심화적인 내용들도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